흑자내는 동물바이오, 우진비앤지, 사료주 자회사도 있는 동물 전문기업, 유튜브 주식 하이에나. 우진비앤지 시가총액은 삼백육십구억이고요. 설립 연도는 천구백팔십오 년, 상장 연도는 이천팔 년, 연관 테마는 동물바이오 사료입니다. 대주주 지분은 주식수 이천팔백팔십구만 주 중에 육백사십칠만 주로 이십이 퍼센트고요. 유통 주식은 이천이백사십이만 주로 다소 많은 편입니다. 특이사항은 돼지 인플루엔자 백신 연구 중이고요. 자회사 오에스피가 상장사로 반려견과 반려묘의 간식과 사료 생산 및 판매 중입니다. 주요 사업은 동물의약품 제조 및 판매, 친환경 대체의약품과 면역 증강제 및 미생물 첨가제 등 바이오 제품 연구 개발 중입니다. 삼 년 내 최고가는 사천삼백 원이고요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백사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천이백사십 원, 매수가는 천이백칠십팔 원입니다. 최저가는 최고가에서 칠십일 퍼센트 하락했고요. 매수가는 최저가에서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재무는 삼 년 연속 매출 사백억 정도로 꾸준하고요. 흑자의 부채 비율도 낮은 편입니다. 우진비앤지 차트를 보겠습니다. 월봉입니다. 이십 년 칠월 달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. 사천삼백 원이죠. 그 이후로 여기 박스권 조금 형성해주고 하락하고 다시 조금 더 하락하고 계단식으로 계속 우하향했어요. 보시면 중간에 바닥에서 두 배 정도 온 지점이 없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일억 사천사백만 주가 고점에서 터졌어요. 전체 주식이 이천구백만 주가 좀 안 되는데 다섯 바퀴가 돈 거죠. 제가 고점에서 전체 주식의 다섯 바퀴 정도 돌면은 이게 최소 일 년은 지켜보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십삼 년 팔월 거의 삼 년 만에 최저가를 찍었어요. 주식은 여러분 타이밍을 사는 거예요. 이렇게 타이밍을 사야지 시간과 도-, 기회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이 타이밍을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데일리로 해서 몇 분, 몇 시간으로 타이밍을 잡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스윙하시는 분들은 며칠, 몇 달로 잡는 거고, 존버하시는 분들은 연 단위로 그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. 주식 매수 타이밍을. 저희는 스윙이라고 볼 수 있죠. 스윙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전에 잡았으면은 삼 년을 존버했어야 됩니다. 저희는 삼 년을 아낀 거예요. 이 주식을 지금 봤기 때문에. 이 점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. 주식은 타이밍이라는 거. 천이백사십 원 오늘 들어갔죠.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 보시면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한번 터져줬어요.
여기가 이제 추세 전환의 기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나중에 이 지점을 넘어설 때 그때 완벽하게 우상향을 하는 거고요. 그 전에 이제 여기서 물렸던 주식들 여기까지는 대충 한번 올라줄 수 있어요. 튀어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천이백사십 원에 저가를 찍은 다음에 여기서 윗골이 나왔고 여기서 천이백칠십팔 원에 샀어요. 천이백칠십팔 원에 만 몇천 주를 누가 받쳐놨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그냥 이렇게 받쳐놓은 거 먹어도 됩니다. 왜냐면은 물량을 모으려면은 이게 밑에다 깔아놓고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. 세력들이 자기들도 물량을 깔아놓기 때문에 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저희가 그걸 먹어버리면은 추가로 더 하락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 다시 잡는 거예요. 목표가를 보시면 일 차 목표가는 천사백육 원이고요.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차트상에서 일봉 저항선보다도 낮아요. 십 퍼센트는 이런 거는 금방 옵니다. 제가 금방 온다고 한 종목들은 대부분 한 일주일 내에 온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금방 올 수 있어요. 길어야 뭐 한두 달, 십 퍼센트까지 금방 오고, 이 차 목표가는 요 정도, 여기 이제 저점에서 받은 물량 터는 지점인데요. 여기가 이제 천칠백 원입니다. 천칠백 원 정도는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. 자, 정리할게요. 구월 이십일일 리딩 우진비앤지 일 차 매수가 천이백칠십팔 원, 이 차 매수가 팔백구십오 원, 일 차 목표가 천사백육 원, 이 차 목표가 천칠백 원. 언제나 이 차 매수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. 일 차 목표가는 보장하고요. 이 차는 안 오거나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예약 매도를 권합니다. 주린이도 따라하기만 하면 십 퍼센트씩 돈이 복사되는 최고의 주식 유튜브 채널, 유튜브 주식 하이에나.